오늘 설교 제목은 온고지신입니다. 설교 내용과는 관계가 없는데 이 뜻이 참 좋아 보여서 한번 제목으로 정해봤습니다. 온고지신, 제가 주보에 이제 한자로 한번 기록을 해봤습니다. 다른 글자는 잘 모르는 글자인데 온자는 제가 아는 자입니다. 이거 온탕 냉탕 할 때 어렸을 때 본 그 온자가 여기 적혀 있더라고요. 사람들이 이 온고지신의 뜻이 무엇일까 이렇게 써놓은 글들을 이렇게 봤는데, 결정적으로 이 온고지신의 뜻은 예전 것을 새겨서 새로운 것을 알아가라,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기 온자가 예전 것을 익히다, 그러니까 배우다가 아니라 따뜻할 온자를 썼어요. 이 따뜻해지는 게 아마 음식도 그렇고 익히는 것도 그렇고 다 이렇게 무언가를 숙성시키는 그런 뜻이어서 그런지, 아니면 그 옛날 공자가 한자를 실수로 썼는지 잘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예전 것을 따뜻하게 품고 이것을 숙성시켜서 새로운 것들을 알아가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과 있다가 부를 찬양이기도 하지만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옛날 찬양 한번 골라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이 성경을 보면 여러 가지 사실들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또한 이것들이 교훈들로 주어지는데 그대로 살아가기가 여간 쉬운 것 어렵지 않습니다. 여간 어려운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실은 우리는 우리 습성대로 살아가기가 굉장히 쉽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이웃을 사랑하십시오. 이게 성경에 써 있습니까? 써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웃을 사랑하는 말을 어떻게 해석하셨냐면, 율법학자가 이웃이 누구입니까? 그랬더니 그 이웃을 사마리아인이라고, 강도 만난 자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사마리아인 비유를 들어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더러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은 우리는 다 알고 있어요. 절에 다녀도 그리고 다른 타 종교를 믿어도, 아니 그냥 아무 종교 없는 사람도 이웃 사람 사랑하는 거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뭐가 틀리죠? 기준이 성경은 완벽하게 틀립니다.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었던 사마리아인처럼 되라고 말했는데 저희는 이웃을 어떻게 사랑합니까? 내가 아는 대로 사랑하죠. 내가 사랑하고 싶은 사람을 사랑하고 내가 주고 싶은 사랑을 주곤 합니다. 여러분, 기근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전쟁에 포로로 끌려가요. 그리고 전염병이 돕니다. 민수기에 나오죠. 그러면 어떡하라고 하셨습니까? 이 전염병을 물려주십시오. 이 기근이 사라지게 해주십시오. 우리를 본국에 돌아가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라고 안 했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뭐라고 말씀하셨죠? 예루살렘을 향하여 회개하고 기도해라. 그런데 저희가 무엇을 합니까? 저희의 기도는 전염병이 사라지게 해주세요. 우리가 포로에서 돌아가게 해주세요. 이 전쟁이 끊어지게 해주세요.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잘 안다고 하지만 성경의 참뜻대로 기도하는 적이 없고 성경의 참뜻대로 살아가는 적이 거의 없습니다. 왜냐고요? 습성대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경 말씀을 날마다 상고하고 다시 되새기는 것이 우리에게는 유익이라고 했던 한 신학자의 말을 빌어 여러분들과 함께 이 뻔한 신명기 2장 1절에서부터 15절까지 말씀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내용은 뻔합니다. 별거 없어요. 다 아세요. 그런데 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구절을 살펴봐야 하는가? 예, 우리의 습성대로 오늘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오늘 하루를 또 살아야 하고 내일은 내일 새벽 예배 때 또 주실 말씀으로 또 살아야 하기 때문에 이 구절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제가 평소와는 다르게 서론이 엄청 길었습니다. 1절입니다. 우리가 방향을 돌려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홍해길 광야로 들어가서 여러 날 동안 세일산을 두루 다녔으니. 여러 날, 얼마나 돌아다녔을까요? 38년입니다. 무려 38년. 어마어마한 세월이죠. 제가 올해 48이 됐으니까 제 10살 때부터 지금까지의 세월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동안 뭐만 했다? 광야길을 헤맸다. 1절에 보니까 주어가 참 재밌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우리가라는 말은 이 모세가 백성들과 자신을 동일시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옛적에 하나님께 범죄하여서 12 정탐꾼을 보낸 후에 10 정탐꾼의 말만 듣고 불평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루를 1년으로 한 40년 동안 고생했던 그 여러 날 동안 세일산을 두루 다녔더니 2절, 이제와 여호와께서는, 이 40년이 지난 이제 여호와께서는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그 작정하신 날이 왔어요. 3절에 보니까 너희가 이스라엘 백성아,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방향을 바꾸어 이제 어디로 가라? 북으로 가라. 남쪽으로 가면 홍해잖아요. 그런데 이젠 북으로 진격하라. 어떻게 해라? 행진을 시작하라. 사실은 이 40년 동안에 그러면 어떤 일이 있었을까? 그 이야기가 오늘 나머지 구절들에 나오기 시작합니다. 4절에 보니까 백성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에 거주하는 너희 동쪽 에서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나는 가는데, 하나님께서 북쪽으로 가라 방향도 알려주셨어요. 어디로 가라 갈 길도 알려주셨어요. 그런데 뭐는 하지 말아라. 이제 나옵니다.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할 테니까 너희는 그것을 보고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한다고 해서 그들을 함부로 대하지 말고 너희는 삼가서 5절 그들과 어떻게 하지 마라? 다투지 말아라. 그리고 묘한 표현 하나를 쓰셨어요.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이거 성경에 딱 한 번 나온 표현입니다. 한 발자국도. 에서의 땅이 얼마나 큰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에서의 땅이 있는데 한 발자국도 디디지 말래요. 왜냐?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가슴이 먹먹해옴을 느껴야 됩니다. 먹먹하십니까? 원통하지 않으십니까? 왜냐하면 이 에서의 땅이 이 에돔 족속의 땅, 에서가 누구예요? 야곱의 형. 누가 복받았죠? 이삭이 누구의 머리에 축복했죠? 야곱. 그런데 누가 지금 그 땅에서 지금 400년간 떵떵거리고 잘 살았어요? 에서. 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복받은 민족이에요. 다 주시마. 땅에 기름진 복과 하늘의 놀라운 복들을 다 받고 아빠가 안수하여 줬는데 결국 야곱은 어떻게 됐죠? 그날로 엄마를 생이별하고 돌아오니 엄마는 죽어 있고, 그죠? 그리고 이제 그 12 아들들이 어디로 갑니까? 애굽으로 가서 종살이 하다가 올라오는 그 길인데 딱 보니 에서는 너무 잘 살고 있어요. 너무 잘 살고 있어요. 어느 날 페이스북을 하는데 제 친구가 고려대학교 경영학과 교수가 됐다는 글을 제가 딱 봤어요. 10년 전이었습니다. 저는 그때 전도사 2학년 때인데 제 나이가 38, 그 친구 나이도 그러면 38. 아, 여러분 38에 고려대학교 경영학과 교수가 돼서 돌아왔으면 입국했다는 얘기를 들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아유, 제 이 좁은 소갈딱지, 이 좁은 가슴이 아직도 그 친구한테 연락을 한 번도 안 했어요. 기분 나빠가지고. 제가 중학교 때 공부를 조금 더 잘했거든요. 뭐지? 뭐지? 하나님 뭐죠? 저는 전도사 2학년, 교회 가면 전도사, 목사도 아니에요, 전도사. 근데 이 친구는 얼마나 잘 살았길래, 열심히 살았길래 경영학과 교수가 됐습니까? 그리고 그 친구 이력을 봤더니 세상에 10년 동안 웬 공부를 그렇게 많이 했는지 별의별 학위가 다 있더라고요. 여러분, 400년간을 하나님 명령 따라서 애굽에 갔고, 그리고 그곳에서 신앙을 지키며 살았고, 이제는 갖은 고생을 다해서 40년간 광야도 누볐어요. 그리고 가려고 하는데 앞에 펼쳐진 광경이 뭐라고요? 에서. 에서의 땅은 너무너무 풍족해요. 그런데 어떻게 하지 말라? 발자국도 들이지 말라. 여러분, 저들의 마음에 먹먹함이 느껴지십니까? 6절입니다. 너희는 돈으로 그들에게 양식을 사서 먹고 돈으로 그들에게서 물을 사서 마시라. 이 돈이라는 단어가 나왔길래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이 당시의 돈은 은일 수도 있고 곡식일 수도 있고 기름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은, 곡식, 기름. 그것들로 그들에게서 사서 마실지언정 너희는 함부로 그들을 대하지 마라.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너희의 형제임이다 라고 나중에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그 먹먹한 저들 마음 가운데 7절 말씀을 주세요. 7절. 우리 중요한 구절이니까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고 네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이 하시기로라는 단어는 이렇게 괄호쳐 주시면 좋습니다. 실제로 원문에 있는 말이 아니고 없었느니라라고 모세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뭐가 복이죠? 400년 동안 자기 땅에서 호의호식하면서 잘 살았던 에서가 복이라고요? 아니요. 여기 보니까 내 하나님께서 7절이요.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내가 하는 모든 일, 여기 조금 번역을 새롭게 하면 내 손의 일에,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뭘 주셨다고요? 복을 주셔서 내가 이 큰 광야를 두루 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을 너와 어떻게 함께. 에서가 복입니까? 야곱이 복입니까? 에서의 족속이 복입니까? 이스라엘 12지파가 복입니까? 여러분, 고려대학교 경영학과 교수가 안 부러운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제가 하는 모든 일에 이 손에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가진 제가 복된 것 아니겠습니까? 물론 그 친구도 예수님을 믿는다면 그 손에도 복을 주시겠지만, 여러분, 무엇이 부러우십니까? 앞에 펼쳐진 에서의 기업이 부러우십니까? 편안한 삶이 부러우셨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우리 중학생, 고등학생 말로 하면 이 개고생하는 400년 그리고 40년의 광야길을 다 걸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속을 아시는지 모르시는지 오늘 이야기합니다. 너 부족함이 없었어. 너 부족함이 없었어. 얼마나 부족함이 많았을지 모르겠습니다. 사방팔방 다 부족함이죠. 광야는 부족함, 그것의 극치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선언해 버리십니다. 너는 부족함이 없었어. 내가 동행했고 네가 하는 손의 일마다 내가 복을 주었어. 이것을 인정하십니까? 진짜 인정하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하나님께 복되고 영광스럽고 존귀한 인생인지 지금 아멘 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후에 보시면 압니다. 여러분, 이 에서 족속이요, 무엇 때문에 심판받는지 아십니까? 오바댜라는 성경이 저 소선지서에 있잖아요. 이렇게 외웠어요. 오, 바다, 에돔.
바다의 돔, 오 바다의 돔. 제가 이렇게 외웠거든요. 오바댜는 에돔 멸망 심판을 기록한 책입니다. 왜 에돔이 멸망당했는지 아십니까? 이 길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홀대했다고 여러분 심판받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거대하지 않습니다. 땅 한 조각 가지지 못한 것 같아요. 풀 한 포기 가진 것 없어서 이렇게 지나가는 나그네 길 인생 같은데 우리 인생이 얼마나 복받았냐고요? 우리를 홀대하면 어떻게 됩니까? 예, 하나님께 심판받습니다. 우리에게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복음의 구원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선포하는 말씀마다 생명이 전해지고 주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며 천국이 확장되어지고 온 열방 가운데 영광스러운 주의 은혜가 나타난다는 것을 홀대한다면, 아브라함의 복이 그거잖아요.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축복해 줄게. 너를 축복하는 그 사람에게 내가 축복한다. 그러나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할 거야. 여러분, 저를 미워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저도 여러분들을 미워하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우리 믿는 자의 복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손으로 하는 모든 일마다, 우리가 입을 벌려 전할 때마다, 우리가 마음을 다해 섬길 때마다 하는 모든 일 가운데 복을 주셔서 누가요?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는 것. 그러므로 이 7절 말씀은 오늘 별표 20만 개입니다. 정말 우리가 끝까지 기억해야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지금 판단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지금 판단되지 않아요. 나중에 시상대에 올라갈 때 판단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지냈으면 어떻습니까? 어떻게 살았으면 어떻습니까? 임춘애 선수 기억납니까? 라면, 우유, 그 당시에 얼마나 난리가 났었습니까? 84년도 아시안게임 메달리스트. 어떻게 살았으면 어떻습니까? 마지막 순간에 가장 높은 곳에 누가 세우신다고요? 신명기 28장에 하나님께서 가장 모든 민족 가운데 우리를 높이 세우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이 우리 손에 들려있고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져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복없다 말씀할 수 있겠습니까? 8절입니다. 우리가 세일산에 거주하는 우리 동쪽 에서의 자손을 떠나서 아라바를 지나며 엘랏과 에시온 게벨 곁으로 지나 행진하고 돌이켜 모압 광야로 지날 때 모압을 지나갑니다. 그런데 또 말씀하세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들과 싸우지도 말라. 그것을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였고 롯 자손에게 아르가 이 모압 땅 이야기거든요. 아르를 기업으로 주셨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하나님의 주권을 말씀하십니다. 내가 누구에게 무엇을 주든지 그거는 내 자유야. 내가 누구에게 무엇을 주든지 그건 네가 상관할 바가 아니야. 그러나 후에 이 모압도 심판받습니다. 왜요? 이스라엘을 홀대했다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그리고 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 인생 가운데 오늘도 햇빛과 물과 땅을 공평히 나눠주셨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심판은 냉혹하고 칼날과 같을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10절부터 12절까지는 괄호로 이렇게 쳐 있는데요. 그 설명 구절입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예전에 에밈 사람이 있었는데 어땠고 누가 어땠고 누가 어땠다라는 이야기들이 거기에 나옵니다. 자, 이제 말씀하십니다. 13절. 이제 너희는 일어나서 세렛 시내를 건너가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렛 시내를 건넜으니 40년 고생길이 끝나고 이제는 하나님의 출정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저들은 요단강 동편 지역 모압과 암몬과 그리고 에돔 지방을 지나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도 그날이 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도 어쩌면 일찍, 어쩌면 늦게. 어저께도 나이 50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선교지에 나간 한 선교사님의 간증을 듣게 되었었는데요. 다 놓고 나가라 그러세요. 그래서 다 놓고 나가셨대요. 제가 막 아까워가지고 속으로 왜 그러셨을까 이렇게 생각은 했지만 우리에게 야, 됐다. 이제 너희의 광야 생활 끝, 세렛 시내가를 건너 아버지의 나라 영광스러운 주의 임무를 맡아 전진하라라고 명령하시는 그날이 때로는 10대에 때로는 70대에 우리 앞에 떨어질 것입니다. 그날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가 그 명령을 순종하고 나아가야 합니다. 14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준비시켰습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 세렛 시내를 건너기까지 38년 동안이라. 그때에는 이 시대의 모든, 이 시대의 그 출애굽 1세대를 말합니다. 모든 군인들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진영 중에서 다 멸망하였나니. 글쎄, 이것은 정확하진 않겠습니다. 그런데요, 왜 멸망시키셨을까? 그것밖에는 방법이 없었을까? 혼자 생각해 봤습니다. 그리고 1세대, 20세 이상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사람들이 불평함으로 죽었던 그때 누가 섞여 있었을까? 이방 잡족이 그 속에서 사라져감을 봅니다. 저희 어머니는요, 시집와서 예수님을 믿으셨어요. 그래서 지금도 동짓날은 팥죽을 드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예전에 절에 다니시고 그 할머니가 이제 가르쳐 주신 외할머니가 우리 마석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마석에서 행하던 그 일들을 그대로 행하십니다. 예수님 믿는 이제 집에 시집 왔기 때문에 뭔가 변할 것 같지만 그 습관은 잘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 인생 가운데 이것도 끊으시고 저것도 끊으시려고 굉장히 귀하고 소중한 것을 버리게 하실 때가 있어요. 때로는 건강일 테고요.
때로는 재물일 테고 때로는 이웃일 때도 있고요. 때로는 명성과 명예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시려고요? 깨끗한 주의 군사, 깨끗한 주의 그릇이 되어서 온전히 하나님께 쓰임받게 하시려고 다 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크게 사업을 하시다가 망하신 분이 계십니까? 아니면 높은 지위에 있다가 애매하게 억울함으로 그 지위를 버리셨어야 되는 분들도 계십니까? 그런데 가만히 뒤돌아보세요. 내가 그때 그것을 가지고 있었던 때보다 지금 더 하나님을 더 잘 잡고 분명히 의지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본다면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불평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쉬울 수는 있죠. 나 예전에 이랬어. 나 예전엔 저랬어. 그러나 우리는 그것으로 불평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멸망 후에 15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치사 진영 중에서 멸하신 고로 마침내는 다 멸망하였다. 그렇지만 마치 이스라엘이 다 멸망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스라엘이 멸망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제가 늘 여쭤봅니다. 여러분 진짜 화나셨으면 그날 그 사람들 다 쳐 죽이셨어야 돼요. 그런데 40년 동안 뺑뺑이 돌면서 죽게 만드셨다는 건 그 사람들이 삶을 다 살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 범죄한 사람들이 광야에서 죽기는 했지만 자신의 수명대로 다 살 동안 하나님은 뺑뺑이를 돌리신 거지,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벼락을 내려서 그 자리에서 즉사하게 하셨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공동체를 혹은 우리나라를, 이 민족을, 온 열방을 하나님이 깨끗한 주의 도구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심판의 때를 늦추고 계시고 복음의 날을 넓게 펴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만나봅니다. 이 깨끗해진 이스라엘, 순결해진 이스라엘이 어떻게 됩니까? 이제 저들은 세렛 시내를 건너 하나님의 검을 가지고 열방을 심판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12 선지서를 읽어보시면, 12선지서를 읽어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홀대하고 함부로 대했던 에돔, 모압, 암몬 족속을 하나님께서는 차례차례 심판해 가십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이스라엘을 통해서요. 정결해진. 누구를 통해서요? 우리 평화교회를 통해서요. 정결케 된. 그러므로 우리 평화교회 공동체는 회개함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지난주 설교 시간에도 우리 목사님 말씀해 주셨죠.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자비의 하나님이셔서 보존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무엇을 보존하셨습니까? 40년간 죄악된 저들을 단칼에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날마다 삶을 통해서 저들이 하나님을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그 인생을 다하도록 하나님은 보존하셨어요. 그리고 이 세대를 남기셔서 그 보존하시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새로운 일을 하게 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보았습니다. 어떤 주권이요? 하나님의 뜻대로 나누어 주시는, 때로는 억울할 수도 있고 때로는 이해되지 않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물질과 명예와 모든 것들을 나눠주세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이 누구의 계획 안에 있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를 봅니다. 그들에게 그것을 주었다고 다 주신 것이냐? 아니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그들이 홀대하였을 때, 함부로 하였을 때 하나님은 주의 공의를 가지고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징계하지 않는 법이 없으시죠. 그리고 하나님은 너그러우신 분이십니다. 아까 7절 읽었는데요. 40년 동안 부족함이 없게 하셨습니다. 이 40년 동안 광야를 헤매인 사람들은 죄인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거스렸습니다. 다른 지도자를 세우고 돌아가자. 제가 만약에 저희 가족끼리 여행을 갔습니다. 에버랜드를 갔는데 갑자기 저희 아이가 머리띠, 반짝반짝 별 머리띠를 사달라는 거예요. 아빠는 그거 안 사주려고 하는데 라고 했더니 옆집 아저씨가 그걸 사주는 걸 보면서 나 저 사람이랑 아빠 할래. 그러고 따라가면 못된 딸이죠. 못된 아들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기를 싫어하고 다른 지도자를 세워 다른 신을 세워 우리가 돌아가자 말했을 때 하나님이 저들을 참아주셨죠. 보존하셨고 너그럽게 하셨고 그들을 어떻게 하셨다? 복되게 하셨다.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복되게 하시고 광야를 두루 다님을 아신 후에는 부족함이 없게 하시려고 함께 하셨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과 동행하고 계십니까? 이것이 얼마나 즐거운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늘 너무 자주 사용하는 예라서 좀 그렇기는 하지만 전지현 아십니까? 전지현? 전지현 저는 텔레비에서만 봤지 얼굴은 직접 못 봤습니다. 제가 만약에 전지현 씨와 악수를 한번 했다면 얼마나 자랑을 하겠어요. 와가지고 제가 어저께 나 전지현 만났다. 예, 혹시 조용필은 아십니까? 조용필. 예, 조용필 씨와는 제가 악수했습니다. 초등학교 4학년 때. 여러분 이게 벌써 30년이 지난 일인데도 벌써 제 머릿속에서 잊어지질 않아요. 그것이 우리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제 옆에 서 계시는 거 보이십니까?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오늘도 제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다 지켜보시니까. 제 마음을 다 보시니까.
그러나 오늘도 제가 가슴 딱 벌리고 당당하게 이 땅을 호령하며 통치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주께서 저와 동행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강하신 분이십니다. 오늘 신명기 2장 25절 한번 화면에 띄워주시겠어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화면을 보시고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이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들이 네 명성을 듣고 떨며 너로 말미암아 근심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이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근심하고 애통해하고 때로는 우리는 좌절하고 그리고 우리는 쉽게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사람일지라도 주께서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가 하는 모든 손의 일에 복을 주셨을 때 세상 만민이 우리를 보고 두려워 떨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늘의 권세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해야겠습니다. 온 열방을 향해서 기도해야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주실 하나님의 계획들이 우리 눈앞에 선하게 보이도록 기도해야겠습니다. 천하 만민이 우리 평화 공동체를 두려워할까요? 이거 안 믿으시는 거 봐요. 왜 안 믿으십니까? 천하 만민이, 아이고 저 미국의 큰 대통령도 있고 중국의 주석도 있고 얼마나 힘센 사람이 많은데요. 아니요. 우리 평화 공동체가 하나님의 뜻대로 주께 복을 받은 자로 우리가 주의 손으로 모든 일을 행할 때 복 주시고 천하 만민이 우리를 통해 복을 얻을 때 우리를 함부로 대한다면 천하 만민이 무서워 떨 것이며 우리 명성 때문에 저들이 근심한다 하였습니다. 이것을 누가 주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온고지신 이 수천 년 전에 신명기 2장 1절에서 15절 말씀을 통해서 오늘은 우리는 새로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내일입니다. 우리 믿는 평화 공동체 가운데 주실 내일, 새롭게 행하실 주의 일, 그리고 우리가 회개해야 될 수많은 것들 우리는 깨닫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짧은 찬양입니다. 썬다싱이라는 인도 분이 예수님을 만나고 작사했다라는 가설이 전해지는데 정확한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찬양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이 모든 날을 세렛시내를 건너 행할 때 하나님 우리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하소서, 우리 인생이 복되게 하소서. 함께 이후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